자, 요네 상대고요. 자, 여진, 맵핵, 그리고 약간 국밥 신지드. 그러니까 맵핵 가성비 신지드입니다. 맵핵 가성비 신지드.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자, 일단 청갑옷에 충전 포션을 들고 시작하거든요. 청갑옷의 충전 포션에 지금 방어력 61이죠. 그러니까 방어력 2개를 들고 주문력 하나만 들고 시작하는 룬이고요. 라인을 초반부터 엄청나게 빡세게 밀거나 딜교를 할 생각이 없기 때문에 약간 방어적인 룬을 들었고요.
돌리고
그리고 재생의 바람으로 어떤 상대든지 재생의 바람으로 해서 라인을 오래 유지하겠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재생의 바람으로 까방패가 필요할 수도 있겠지만 무리하지 않고 편안하게 게임을 하겠다.
미니언 생성까지
약간 이런 마인드거든요.
가고 있다.
여기다가 와드 박아서 상대가 역법인지 아닌지 체크를 해주는 거죠. 우리 팀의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되고요. 이런 신지드 장점은 제가 사드론 신지드 뭐 하면서 초반 전략이나 좀 무리한 전략 같은 것도 많이 짜잖아요.
잘 들린다.
그 성공했을 때는 좋은데 실패했을 때 리스크 같은 게 좀 많이 커요. 로밍 같은 걸 갈 때.
다 돼가는군.
게임이 안정적이 된다고 할 수 있죠. 되게 쉽게 무너지지 않아요. 그냥 top을 좀 잠그는 거거든요. 지금 제가 저기다 와드를 박아가지고 역법인 걸 확실히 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리신 움직임 보세요. 역법인 거 확인해 주자마자 지금 저쪽 카정 들어가죠.
그것이 문제로다.
그죠? 저기 역법인 거 확실히 알지 못했으면 리신이 저런 움직임을 안 보였단 말이죠. 그죠? 여기서 스노우볼이 굴러가는 거예요. 그엔 아직도 보이죠? 그죠? 내려가는 거. 그럼 리신이 자연스럽게 카정 성공, 레드 성공.
섞고 섞고
완전 되게 안전하게 성공이죠. 이런 게 스노우볼이 다 굴러가는 거거든요. 어차피 mana가 없어서 한 3웨이브밖에 못 먹을 거기 때문에 포션은 미리미리 먹어 두시는 것도 괜찮아요. 딱 3웨이브까지만 먹을 생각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미리미리 살짝 독을 묻혀주시면 세 번째 라인도 푸시 제가 먼저죠.
있다.
포션도 미리 먹고요. 어차피 이제 mana가 없어서 집을 갈 생각이기 때문에 집을 가고요.
잘 들린다.
그리고 요네가 집을 끊어도 상관이 없어요. 어차피 나는 집을 갈 거기 때문에 텔로 복귀할 거여가지고 상관없거든요.
시간이 다 돼가는군.
집 타이밍 꼬여도 어느 정도 지금은.
딱 세 웨이브 편안하게 먹고 집 가는 거고요. 라인 손해는 조금 어쩔 수가 없는 게, 일단 기본적으로 신지드는 요네 상성이 요네가 좀 좋아요. 지금 mana가 부족하기 때문에 좀 mana를 한참 많이 채워서 복귀합니다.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신지드랑 요네는 상성이 어차피 안 좋아서 약간 어느 정도의 CS 손해나 경험치 손해는 볼 수밖에 없는 점, 최대한 안 보는 게 좋죠.
섞고 섞고 돌리고
어차피 죽일 각이 잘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웬만하면 딜교는 하지 않아요. E 쓰고 이런 Q는, 그러니까 mana는 Q 쓰는 데만 쓰고 웬만하면 던지질 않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러면은 던져가지고 죽이지도 못하고 mana만 떨어지면 이 라인 푸시를 못하거든요. 굳이 딜교환할 생각을 안하고, 지금은 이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요네가 텔 타고 오겠죠. 그렇기 때문에 빨리 밀어주고 다음 생각을 하는 거죠.
잘 들린다.
이거 넘어갈 수 있으면 그냥 넘어가려고 하고 있거든요. 그렇죠. 포션 하나 미리 먹으면서 넘어가게. 독 안 키고, 독 안 키고. 그렇죠. 자연스럽게 넘어가기.
시간이 다 돼가는구나.
도엔이 저를 잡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도엔은 CC가 별로 없기 때문에 저를 잡기가 되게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편안하게 이렇게 어그로 끌어주고 하시면 되고요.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미드도 아마 저잡으로 살짝 올라왔던 것 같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제가 약간 집 타이밍이 꼬여가지고 CS 손해를 조금 보지만, 그래도 적 정글 위치 확인했고 적 정글 시간 살짝 뽑았고, 그래서 그냥 한 웨이브 손해 너무 크게 보지 마시라는 거죠.
섞고 섞고 돌리고
한 웨이브도 손해 안 보면서 라인전 하면 좋지만 그건 상성이 좋을 때 얘기고, 그게 상성이 그렇게 좋지 않을 때는 포기할 줄도 아셔야 돼요. 지금 그래봤자 요네랑 CS 4개 차이 나거든요.
하고 있다.
그러니까 이런 거는 제가 CS 손해를 봤잖아요. 한 웨이브 정도, 반 웨이브 정도, 몇 개는 경험치 먹었으니까. 그래서 최대한 바로 밀어봤자 빨리 밀지도 못해요. 그래서 최대한 막타만 먹어주시면서 앞에 CS 3개를 태우는 거예요.
잘 들린다.
우리 CS 3개. 그럼 요네도 어느 정도 CS 손해를 보는 거죠. CS 3개가 탔죠. 그죠? 이제 밀어주시면 빅 웨이브가 돼서 들어가겠죠? 빅 웨이브가 돼서 들어가면 요네가 저한테 딜교환을 쉽게 못 걸어요.
시간이 다 돼가는.
자, 이렇게 되면 자, 빅웨이브가 돼서 들어가기 때문에 요네는 받아야 되고, 저는 overfarming할 각이 살짝 나오겠죠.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
2tier 신발이 나왔기 때문에 이속이 어느 정도 돼요. 자, 요네 오는 거 보고 눈치 봐서 궁 쓸 준비. 눈치 봐서 쫓아오면 안 오니까 그냥 요 정도. 그리고 여기 시야 하나 따주고
섞고 섞고 돌리고 섞고.
다시 한번 overfarming. 이거는 살짝 mana가 없어서 위험하거든요. 그래서 궁을 미리 켜야 돼요.
가고 있다.
웬만하면 안 죽거든요. 왜냐면 그 판금장하게 나왔기 때문에 그렇게 웬만하면 죽지 않아요. 그럼 시야 딸 거 따고 CS 손해 조금 봤지만, 그리고 돌아가면 CS 손해 조금 보겠지만, 그래도 시야라는 거를 제가 땄기 때문에 손해만 본 건 아니다. 제가 라인에 박혀있으면 조금씩 조금씩 짤짤이 맞으면서 계속 손해만 볼 거거든요. 근데 라인에 안 박혀있으면은 어차피 손해는 조금 보긴 보더라도 다른 이득은 보는 거죠. 완벽히 손해만 보는 게 아니죠. 라인에 있으면은 계속 조금씩 손해만 볼 거예요. 라인 들어오는 거 받기만 하고.
시간이 다 돼가는군.
그래서 할 수 있으면 할 수 있는 대로 최대한 이렇게 overfarming 해주시는 게 좋아요. 지금 그의 위치도 발견됐죠. 그러니까 리신이 그거 보고 알아서 플랜을 짜는 거잖아요. 그죠? 이게 살짝살짝 굴러가거든요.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그웬이 지금 블루 먹는 거 아니까 편안하게 지금 애니비아 킬 땄죠. 그웬 위치 아니까 역갱 맞을 위험도 전혀 없고 너무 편안하죠. 자, 이런 것도 황금장하니까 한번 해보는 거죠. 유치화도 있고. 얘는 안 던져요. 왜냐면 그웬이 오면 던질 거여서. 그웬은 평타를 안 치면 궁을 못 쓰기 때문에, 아, 저게 안 맞아요. 그웬은 면역 상태죠. 그웬은 평타를 쳐야 궁을 쓸 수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신지드 잡기 어려워요.
가고 있다.
이러면 이제 또 그웬 궁도 뺐고 그웬 위치도 확인했고 라인도 어느 정도 먹을 만치는 먹었고, 이렇게 되면은 또 라인 손해를 제가 조금씩 보죠. 살짝살짝 계속 보고 있는 거예요.
잘 들린다.
그렇지만 라인에 박혀 있어도 어차피 보는 손해 이렇게 이렇게 해서 그웬 턴 빼고 위치 확인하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굴려나가면 좋다.
계속 이렇게 하면서 기회를 보는 거거든요. 요네랑 차이 벌어지지만 어차피 상성이 안 좋기 때문에 뭐 제가 정복자 점화 들고 막 이렇게 영혼의 승부하면은 요네도 이길 수도 있는데 그건 또 요네도 마찬가지거든요.
적을 처치. 아군이 당했습니다.
요네도 점화 들고 막 승부 보고 하면은 칼끝 승부기 때문에 누가 이긴다 장담하기
적을 처치했습니다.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힘들어요. 그런 승부는 안 하는 게 좋고, 굳이 따지자면 요네가 더 유리합니다. 둘이 1대1 승부는. 자, 이렇게 한 번 정도는 기회가 나거든요. 그럼 요네가 저희 미드 보이죠? 이럴 때 저는 최대한 채굴을 해주는 거죠. 두 칸까지 했죠.
섞고 돌리고 섞.
그러니까 이렇게 자리 비우거나 뭐 이런 상황이 한 번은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철거를 두면 좋아요. 계속 쫓아가죠. 요네가 계속 쫓아가니까 계속 자리 비우니까 저는 계속 밀어보는 거고요. 아, 지금 저기 보다가 애니비아를 놓쳐가지고 일단 궁을 써가지고 일단 뭐 점화까지 빼긴 뺐죠. 저런 데는 제가 지금 합류해 줄 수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학살 중입니다.
자, 이 라인 한번 먹고,
그것이 문제로다.
더블 킬.
지금 이 상황에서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라인을 더 빨리 밀어주는 거예요. 딸피에서. 제가 저기를 도와주기가 힘들기 때문에 이 상황에서 텔을 타도 도와줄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라인을 밀어줘야지 이게 도와주는 방법이에요. 자, 그 요네 텔을 뺐죠. 제가 여기서 라인을 안 밀었으면은 요네 텔이 안 빠졌을 거예요.
시간이 다 돼가는군.
이제 집에 갔다가 텔을 쓰고 복귀하려고 하는데 라일라이가 조금 모자란단 말이죠. 이거 정도 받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왜냐면 여진이 있고 해서
그것이 문제로다.
조심하면 받을 수 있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여진 먼저 터뜨려, 급하니까 여진 먼저 터뜨렸죠. 원래는 WE가 정석이지만 최대한 빨리 여진을 터뜨려서 딜을 막았어야 됐기 때문에 일단 여진 먼저 터뜨린 거예요. WE 쓰다가 한 대라도 더 맞아서 죽을 수가 있기 때문에 여진 스킬을 못 터뜨려서 여진을. 자, 여유 있게 천천히 텔을 타면 되겠죠? 어차피 빨리 가봤자 뭐 못하고요.
돌리고 섞고.
자, 철거 또 터뜨려 보고요.
넘어간 다음에 요네가 올 거 잠깐 여기서 대기. 요네 지나가면 넘어가서 overfarming.
가고 있다.
또 시야 따고 overfarming을 할까 붙어줄까 고민하다가 일단 붙어주기로.
잘 들린다.
지금은 팀 템포에 맞춰야 될 것 같거든요. 여기서 더 overfarming이 약간 의미가 없다고 판단돼서 지금 팀이 밑에서 teamfight를 하기 때문에 지금은 teamfight에 맞춰줘야 되는 운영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시간이 다 돼가는군.
여기까지만 철거 한 번만 터트려주고 다시 top 받으러 가기. 살짝만 봐주고 라인 밀고. 라인을 미는 게 팀원을 도와주는 겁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러니까 가서 도와주는 방법도 있지만 라인을 밀어서 팀을 도와주는 방법도 있어요. 라인을 박아 넣어서. 그래서 꼭 가서 도와주는 게 도와주는 거라고만 생각 안 하는 게 좋아, 안 하시는 게 좋아요.
가고 있다.
카이사가 오는 핑을 찍었잖아요. 카이사가 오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카이사랑 다이브를 할 수 있나 없나 카이사 상태를 봐야죠. 카이사 상태를 보니까 지금 세거든요. 아이템도 잘 나왔고. 그럼 제가 여진 쓰면서 다이브가 가능하단 말이죠.
좀 아플 거야.
탱킹이 돼요. 여진이 이럴 때 좋아요. 다이브에 좋아요. 자, 순간 방어력 217. 제가 탱킹 다 맞아도 여유 있죠. 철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 죽긴 죽었지만 애니비아 점멸까지 빼고 죽은 거라 뭐 그렇게 손해는 아니죠.
학살 중입니다.
그리고 이제 마법 망토까지만 하나 딱 사서 방마저를 균형을 맞춰주는 거예요. 방어 107, 마저 100.
제압되었습니다.
체력 라일라이, 주문력 라일라이. 약간 이래서 주문력, 방어력, 체력, 마저 뭐 이렇게 해서 약간 밸런스 맞춰주는 거죠.
시간이 다 돼가는군.
딱 저 망토까지만 간 다음에, 그러니까 방어력은 또 저기 판금장화 있잖아요. 판금장화로 맞춰주고, 마저는 저 망토 하나만 사서 약간 가성비로 맞춰주고. 자, 이번에는 그 다음에는 월석재생기를 가서 약간 딜은 안 나오지만 대신 딜 나오는 우리 팀원을 지켜줄 수 있는 그런 템을 가는 거죠. 뭐 딜이 나와서 우리 팀을 도와주는 방법도 있지만 우리 팀한테 힐을 줘서 우리 팀을 도와주는 방법도 있는 거예요. 딜을 주던지 탱을 해주던지 힐을 주던지 뭐 하나만 해주면 되는 거기 때문에 꼭 딜에 집착하실 필요는 없어요. 월석재생기가 가격이 싸가지고 효율이 괜찮거든요. 신지드 궁도 없고 우리 팀도 멀었기 때문에 인재호응하는 거죠. 무리해서 안하고. 그리고 월석재생기나 슈렐 뭐 이런 서포터형 아이템들이 서포터들이 돈을 많이 못 벌기 때문에 약간 가성비가 괜찮은 면이 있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항상 보면. W만 살짝 깔아주고 더 깊게 안하고 싶은데 일단 공 쓰고 한번 봐주고. 든든하죠 지금. 탱딜 밸런스가 엄청 좋죠. 밸런스가 엄청 좋은데 여진까지 있어서 순간 탱킹력도 좋아요. 그래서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거죠. 특별한 방템이 없어도 여진으로 탱킹이, 방템이 있지만 탱킹력이 엄청나게 돈 안 들이고 순간 탱킹력이 강하고, 그리고 저렴한 템들, 라일라이, 월석재생기, 존야 이런 템들을 가서 가격은 싼데 효율을 높이고 약간 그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top에서 든든하게 버텨주고 이렇게 한타에서 참여해주는 거. 이렇게 되면 너무 팀 버스 아니냐, 너무 버스 마인드 아니냐 그럴 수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overfarming을 해서 또 유령포로랑 유령포로 와드랑 핑와를 받고 이렇게 해서 맵을 밝혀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버스비를 내는 거죠. 그죠? 버스를 타기 위한 버스비를 충분히 지불을 한다. 조금 더 왕기를 위해서 뭐 제가 승전보 강의나 뭐 이런 것까지 다 생각을 해봤는데, 그렇게 되면 진짜 너무 버스거든요. 너무 팀원 게임이 되기 때문에 어떻게든지 팀에 도움이 되려면은 시야 작업 정도라도 해주고 왕기를 기다려야 팀한테 민폐가 아니다. 초반 동선에. 이번 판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가 초반에 역법 시작하는지 안 하는지를 봐줬기 때문에 리신이 동선을 아주 편안하게 짰잖아요. 그죠?
차분하게.
섞고 돌리고 섞고.
제가 지금 이 게임에서 한 번 죽었죠? 아까 애니비아 전멸 뺐을 때. 철거를 빨리 써서 전령 체력 보존을 해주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박치기 시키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무리 안하고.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자, 버스는 버스지만 어느 정도 버스비는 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렇게 볼 수 있죠.
소환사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자, 룬을 보시면은 여진, 철거, 재생의 바람, 불굴의지, 그리고 유령포로 영리한 사냥꾼, 장인 초대석 보신 분은 아직도 이게 맵핵 신지드. 거기다가 방어력을 2개 줍니다. 상대가 AP면은 마저를 2개 주고요. 여진, 물방, 여진, 마방. 그리고 아이템 트리를 보시면, 자, 고정이에요. 청갑옷에 충전 물약. 왜 청갑옷에 충전 물약 가냐? 보통 도란방패에 포션을 가잖아요. 그죠? 도란방패에 원포션을 가잖아요. 그것도 괜찮아요. 그것도 괜찮은데, 도란방패가 굉장히 좋지만 결국에는 도란방패는 팔아야 된단 말이죠. 이걸 팔면은 돈 또 얼마씩 손해 보거든요. 좀 많이, 많이 손해 보거든요. 그렇게 많이 안 쳐줘요. 게다가 포션도 사는 거잖아요. 그죠? 그럼 50 플러스 이게 한 팔면은, 도란방패가 팔면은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한 300원 정도? 270원 정도 주나? 뭐 아마 그럴 거예요. 그러면은 200원 정도, 200원이 좀 넘게 손해를 보죠. 포션 하나랑 도란방패를 만약에 판다고 가정했을 때 나중에. 그렇지만 이 청갑옷은 팔지 않아요. 그죠? 계속 쓰죠. 그리고 충전 물약도 한참 쓰죠. 거의 끝까지 쓰죠. 그죠? 그리고 문제는 제가 텔을 들기 그러니까 그리고 중요한 점은 제가 텔을 들기 때문에 이거를 두 번 써요. 충전을. 그리고 집 갔다가 오면 또 그냥 쓸 수 있는 거야. 안 사도. 그죠? 그러니까 돈이 나가는 게 아닌 거죠. 이 충전형 물약이나 부패 물약 같은 경우는 집을 갔다 오면 갔다 올수록 돈을 버는 개념이거든요. 그 포션이나 뭐 이런 걸로 계산했을 때 따지면 그냥 집을 자주 왔다 갔다 할수록 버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냥 초반에 텔이 있으니까 방어력 만땅으로 청갑옷에 충전 물약 사면 방어력 만땅이니까 웬만하면 잘 안 죽을 거고 재생의 바람도 있으니까 어느 정도 버틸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어느 정도 버틸 만큼 버티다가 집 갔다 오면 이 충전형 물약이 공짜가 되는 거잖아요. 한번 돈이 더 생기는 거잖아요. 이 포션은 쓰면은 50원이 나가는 거지만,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 포션 하나를 안 사면은 CS를 14원이니까 한 4마리? 3마리에서 4마리 정도 안 먹어도 된단 말이에요. 그냥 그런 포션 하나 안 먹고 CS를 3마리, 4마리 버리면 되는 거잖아요. 그죠? 어떻게 그렇게 따져보면. 그래서 근데 마저를 들잖아요. 그죠? AP 상대로는 마저를 들죠. 그래도 청갑옷에 포션 가면 좋습니다. 왜냐면 AP여도 평타 데미지는 있고 미니언 딜도 물방이란 말이죠. 그러면 그냥 방어력은 있으면 좋아요. 그래서 AP든 AD든 상관없이 룬에서만 바꿔주고 청갑옷에 포션을 사주면 베스트라고 생각을 해요. AP든 AD든. 그리고 AP든 AD든 황금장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냥 AD든 AP든 어차피 평타 때릴 텐데 미니언도 맞을 거고 황금장화 괜찮아요. 그리고 헤르메스를 가는 게 맞지 않냐 그러는데, 헤르메스는 사실 방어템이라기보단 강인함템이기 때문에 AP가 아프다고 가는 템은 아니에요. 사실 CC가 강할 때 가는 템이지. 가급적이면, 그러니까 제가 그냥 딱 정했어요. 제가 가급적이면 AP든 AD든 상관없이 황금장화를 먼저 가서 이속을 챙긴다. 이속을 챙기고 그 다음에 라일라이를 가고, 웬만하면. 근데 진짜로 못 버티겠어. 너무너무 세. 너무너무 아파. 그러면 요거랑 순서를 바꿔줘요. 그냥 황금장화에 음전자 망토를 가고 라일라이를 가셔도 돼요. 너무너무 힘들다. 그렇지만 어느 정도 다 버틸만하다 그러면 황금장화에 그냥 라일라이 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좀 버티면서 overfarming 하시면 돼요. 라일라이도 거인의 허리띠 이런 거 있잖아요. 그냥 체력으로 버텨주셔도 어느 정도 얼추 버틸 수 있어요. 웬만한 챔프는. 그 다음에 이렇게 되면은 황금장화 라일라이까지 갔죠. 그럼 이제 마방이 좀 부족하잖아요. 그러면 이 음전자 망토가 50원, 900원에 마법 저항력 50인데 가성비가 굉장히 괜찮거든요. 그래서 그냥 이것만 하나 둘러줘요. 특별히 AP가 너무 세지 않는 이상. 그러면 방어, 마저, 그리고 체력, 주문력 세 개가 밸런스가 맞죠? 그 다음에 월석재생기를 가는 거죠. 월석재생기의 효과나 이런 거는 제가 제 지난 영상 같은데 많이 말씀드렸어 가지고 더 설명은 안 하겠지만, 그냥 싸고 가성비가 괜찮아요. 신지드가 전투를 오래 하는데 신지드만 오래 살아남아가지고 신지드만 오래 살아서 뭐 좋을 게 없거든요. 그래서 팀원들 많이 살려주면 좋아요. 요새 또 내구성 패치 때문에 잘 안 죽기 때문에 그런 매치에서 이 힐을 써주면은, 그러니까 이 월석 재생기가 안 좋을 때는 너무 딜이 세서 꽝 한타에서 그냥 순간적으로 다 죽어나갈 때, 이럴 때는 별로 안 좋은데, 요즘 내구성 패치도 있고 해서 그렇게 한 번에 쓸리는 상황이 조금 덜 나오기 때문에 이 월석 재생기를 힐을 쓰면서 조금씩 조금씩 죽을 듯 말 듯 한 애를 조금씩 조금씩 살려주면 되게 좋다. 그리고 가격도 싸다. 그래서 2600원, 2500원 가격 너무 싸죠. 가성비 너무 좋죠. 황금장화까지. 이 가성비가 너무 좋아요. 그 다음에 존야. 존야도 2600원에 가성비 좋기로는 유명하죠, 진짜. 싸기 때문에 가성비가 싸고 가성비 좋고, 템도 너무 좋고 주문력도 있고 딜도 어느 정도 나오고, 딜 좀 나오고 주문력, 딜 좀 나오고 주문력, 딜 좀 나오고, 그래서 딜도 나오고 약간 탱도 되면서 util도 잡을 수 있는 약간 그런 빌드다. 싸고. 그리고 제가 영리한 사냥꾼 영사를 가기 때문에 월석 재생기랑 존야쿨이 굉장히 빨리 돌아요. 월석 존야쿨이 굉장히 빨리 돌기 때문에 되게 좋고, 그 불운이랑 시너지도 좋고요. 그리고 이 가고일, 근데 한 1코어, 2코어, 3코어 좀 나왔으면 4코어 정도에는 가고일 쓰는 거 괜찮고, 가고일도 제가 여진을 쓰기 때문에 여진이랑 시너지가 좋은 데다가 또 영사를 쓰기 때문에 쿨타임도 90초지만 되게 많이 줄 거란 말이죠. 한 60초 정도로 줄 거란 말이죠. 그래서 영사, 영사, 영사를 최대한 활용할 수 있고, 여진이랑도 어울리고 가격도 저렴한, 이 가고일은 가격이 저렴한 편은 아니지만 이 4코어쯤 됐을 때는 좀 좋은 템 하나쯤 맞춰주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가고 1, 2, 3, 4에다가 나머지 마코어는 뭐 그냥 망갑을 가도 되고, 대자연을 가도 되고, 그때그때 보고 괜찮은 템으로 이렇게 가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안정적인 맵핵 가성비 신지드 오늘 소개해드렸습니다.